샤랄라 원피스 띵템. 첫 번째, 플라워 패턴이 고급스러운 오브제 다모르의 시폰 랩 원피스. 살랑살랑한 시폰이 심쿵 포인트야. 랩 형식과 밑단 플레어 라인이 다리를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밑단에는 안감이 있지만 소매 부분엔 따로 안감이 없어서 여리하게 보여줄 수 있다고. 두 번째, 단아한 무드로 연출 가능한 아날로젯의 셔츠 롱 원피스. 허리 부분에 있는 끈을 묶어 잘록한 라인을 살리는 게 포인트야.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어서 어느 체형에 입어도 다 오케이. 꾸민 듯 안 꾸민 듯하게 입고 싶으면 이 셔츠 원피스가 딱이야. 세 번째, 플라워 패턴이 예쁜 일랑의 브이넥 롱 원피스. 가볍고 하늘하늘거리는 원단이 너무 여성스럽고 어깨와 손목 쪽 퍼프가 귀여움을 한층 더해줘. 아우터에 받쳐 입으면 핵 예쁠 듯. 네 번째, 고풍스러움 흘러 넘치는 오브제스트의 하프 레이스 원피스. 허리 부분의 스모크 밴딩이 바스트 볼륨과 허리 라인을 살려주고 넥라인과 소매의 레이스가 우아함을 장식해주니 소개팅 룩으로 딱일 듯. 다섯 번째, 인간 벚꽃 아이템 아이메리의 끈 나시 원피스. 끈나시의 랩 스타일 디자인으로 여성스럽게 레이어드 가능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색감에 주름이 몸매까지 잡아주니 여리여리함 끝판왕이네. 여섯 번째, 로맨틱한 무드 뿜뿜하는 나우앤히어의 브이넥 롱 원피스. 레이온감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dressy하고 사이드에 리본을 묶으면 A라인으로 연출되는 게 완전 여신 같아. 일곱 번째, 플레어가 예쁜 딜라이 제이의 슬립 랩 원피스. 랩 형식으로 허리끈을 묶어 연출하면 바디라인이 슬림해 보이고 밑단이 플레어로 퍼지는 게 완전 사랑스러워. 아무거나 받쳐 입어도 예쁠 듯. 여덟 번째, 러블리 무드 가득한 뭉클의 플라워 A라인 원피스. 부담없는 미디 기장에 A라인으로 퍼지는 플레어가 소녀스럽고 중앙 버튼과 스트랩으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기본 원피스로 딱일 듯.